이혼 후 혼자 절 키워주셨던 아빠가 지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빠 앞으로 된 재산은 대부분 저한테 증여한다고 유언을 남기셨고 아빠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막내 동생인 고모께 시골집 하나를 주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알게 된 고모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다른 재산까지 욕심을 내는 겁니다. 이제 너 혼자 살아가야 하는데 괜찮겠어? 오빠가 어린 널 두고 어떤 마음으로 눈을 감았을지 이제부터 나랑 네 작은 아빠가 많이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네, 감사해요, 고모. 저 이제 어린애도 아니고 20대 후반인걸요. 아빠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야죠. 20대면 아직 어리지. 그래서 말인데 오빠가 남긴 아파트 너랑 내가 공동명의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내 생각엔 네 아빠도 그걸 바라실 것 같은데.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빠 유언은 분명히 시골집만 고모한테 상속한다고 하셨어요. 그래, 알아. 근데 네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그 재산들 관리해줄 믿을 만한 사람이 곁에 있어야 돼. 너 그러다가 사기꾼한테라도 걸리면 한 방에 다 날릴 수도 있다. 괜찮아요. 제가 잘 지킬게요. 전 아빠 뜻에 따를 거예요. 알겠어. 그래도 너 생각해서 한 말이니까 잘 생각해봐. 고모의 의도가 뻔히 보여서 전 당연히 안 된다고 거절했고 마음이 바뀔 리도 없었기에 그렇게 끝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내 생각에도 네 고모랑 공동명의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세상이 너무 험하니까 걱정돼서 그래. 작은 아빠까지 왜 이러세요? 설마 다들 저희 아빠 유산이 탐나서 이러시는 거예요? 너야말로 재산 욕심에 앞뒤 생각 않고 거절만 하는 것 같은데 가족들이 있어야 재산도 지킬 수 있다니까? 아니요. 고모랑 작은 아빠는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 없으세요. 원래는 외동딸인 제가 아빠 유산을 다 받아야 하지만 그래도 어릴 적 업어 키웠던 막내에 대한 걱정 때문에 시골집이라도 고모한테 준다고 하신 거예요. 저도 아빠의 마음을 존중해서 그렇게 하기로 한 거고요. 뭐? 너 듣자 듣자 하니까 그 집이랑 유산들이 당연히 네 거인 것처럼 말한다? 따지고 보면 그 집 우리 아버지가 물려준 돈으로 산 거니까 내 지분도 당연히 있는 거지. 네? 내 말 맞잖아. 그 집을 왜 너 혼자 차지해? 아니, 고모는 할아버지 유산 안 받으셨어요? 저희 아빠가 장남이지만 작은 아빠랑 고모까지 똑같이 3등분해서 나눠주신 걸로 아는데요. 그거 다 탕진한 건 고모잖아요. 뭐야? 너 말 다 했어? 나이도 얼마 안 먹은 게 머리 좀 컸다고 말하는 것 좀 봐.
이럴 땐 어른들 말이 맞으니까 들을 줄도 알아야 하는 거야. 고모랑 저랑 15살 차이밖에 안 나요. 맨날 사고만 치고 다닌 고모 때문에 아빠가 얼마나 힘들어 하셨는데요. 아무튼 전 공동명의 할 생각 절대 없으니까 이제 이런 일로 찾아오지 마세요. 고모는 욕심에 눈이 멀었는지 작은 아빠까지 대동해서 계속 억지를 부리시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언니 나야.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야? 몰라? 엄마가 방학 동안 언니 집에서 지내라던데? 엄마도 조만간 여기로 올 거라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우리 같이 살기로 했어? 뭐? 고모가 저한테 말도 없이 고등학생인 자기 딸을 저희 집에 보낸 겁니다. 이렇게 막무가내로 행동하는데 끌려다니다 보면 집이며 돈이며 다 뺏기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기로 했죠. 며칠 후, 고모, 오늘 수아 짐 다 챙겨서 돌려보냈어요. 뭐? 수아한테 말 못 들었어? 무슨 말요? 고모도 오기로 했다는 말요? 집주인인 제 허락도 없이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요즘 우리 집 사정이 너무 힘들잖아. 지금 사는 집에서도 곧 나가야 할 것 같은데. 그럼 공동명의 안 해도 괜찮으니까 같이 지내게만 해줘. 싫어요. 그럼 아빠가 남긴 시골집에라도 가서 지내면 되잖아요. 야, 그 깡촌에서 어떻게 살아? 우리 수아 학교도 가야 하는데 네 사촌 동생 생각해서라도 그러지 말고. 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시골집도 안 받고 싶으세요? 뭐라고? 아빠 유서나 녹음 같은 증거가 아무것도 없는 이상 제가 입 닫으면 고모는 아무 권리 없는 거 아시죠? 너 어떻게 참, 돈이 무섭긴 무섭다. 조카가 고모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야? 그래서 시골집도 안 주겠다고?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사기꾼한테 걸려서 한 방에 다 잃을 수도 있으니 잘 챙겨야 한다고요. 고모 말이 맞아요. 벌써부터 사기치려는 사람이 제 주변에 득시거리는 걸 보면요. 내가 사기꾼이라는 뜻이야? 그거라도 받고 싶으면 잘 생각해 보시라는 얘기예요. 시골집이라도 받고 여기서 그만둘지 저랑 계속 싸워서 그것마저 날릴지. 고모하는 거 보면 아무것도 안 해주고 싶지만 아빠랑 수아 생각해서 저도 참는 거라고요. 그 후 시골집이라도 받고 떨어지는 게 낫다는 계산을 했는지 고모는 미안하다며 제 비위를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괘씸하지만 아빠 유언대로 안 하면 저도 발 뻗고 자기 힘들 것 같아서 시골집만 드리고 고모와 연락을 끊었어요. 고모는 자기가 죽으면 남은 재산 저한테 공동명의 해줄 것도 아니면서 왜 저희 아빠 유산을 맡겨놓은 것처럼 가져가려 했는지 황당합니다. 앞으로도 아빠가 걱정하시지 않게 잘 챙기면서 살아야겠어요.